오늘은 재택근무하는 날입니다. 재택근무할 때도 근무 환경이 중요한데요. 그래서 이제부터 차근차근 근무 환경을 바꿔보려고 합니다. 가장 먼저 컴퓨터 옆 서랍장을 없애고 수납력을 더 높여보려고요. 결혼 때 구매했었던 낡은 서랍장과 오늘은 이별 좀 해볼게요. 서랍장 대신 그 틈에 딱 맞는 플라스틱 선반을 놓아보려고 구매했어요. 조립이 엄청 쉬워요. 5분도 안 걸리더라고요. 체중을 실어서 꾹꾹 눌러주면은 아주 단단하게 조립이 돼요. 순식간에 3단 선반 완성! 쉽죠? 서랍장 뺀 그 틈에 기가 막히게 딱 맞더라고요. 플라스틱이지만 무거운 프린터도 잘 수납할 수 있어요. 서랍장 안에 있는 잡다한 물품들은 팬트리 바스켓에 잘 보관해 보려고요. 나중에 선반 안에 서랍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도 구매해 봐야겠네요. 펜이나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이런 제품에 보관해서 그때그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.
이렇게 서로 연결해서 쓸 수가 있어요. 책상 바로 옆에 놓고 편하게 쓸 수 있겠네요. 책상 옆에 또 다른 여분의 공간이 생기니 엄청 편해요. 책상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오전은 이렇게 정리하느라 시간을 다 써버렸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일해야겠네요. 아, 커피도 한 잔 못 마셨네.